오늘은 건국경제티비가 부자들의 생각법, 부자들의 생각법이라는 책을 구해왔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부자되기, 새해 들어서 부자되기를 한번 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자들의 생각법을 쫙 보면요, 음, 상당히 좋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생각법. 어, 모르면 당하는 그들만의 경제학 해서 하노 벡 지음, 배명자가 아, 옮겼습니다. 독일 최우수 경제경영 도서상 수상작이라고 어, 앞페이지에 되어 있습니다. 갤, 갤리온 출판사에서 발행했습니다. 어, 하노벡은 독일 최초로 최우수 경제경영 도서상을 이 회 받은 스타 경제학자라고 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또 어, 백면을 보면요, 어, 월 수입 삼백만 원, 십 년 후 누구는 부자 되고 어, 누구는 여전히 돈 때문에 허덕인다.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드는가? 저축, 보험, 소비 습관부터 주식, 부동산, 노후 대비까지 당신이 얼마를 벌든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 당신이 부자로 만들어줄 겨-, 어, 경제 심리학서다. 이렇게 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사십 년 넘게 투자로 일했고 돈에 관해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 책에서 또 새로운 걸 배웠다. 성공의 실패의 차이는 아주 작은 생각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부자들의 생각법은 당신이 얼마나 원하는 십 년은 빨리 모을 수, 어, 십, 에, 당신이 얼마를 원하든 십 년은 빨리 모을 수 있게 해줄 것이다. 라고, 어, 운용의 설립자, 그래서 고트프리트 어, 헬러 독일에서 가장 오래된 자산운용사인, 음, 피투카 자산운용의 설립자가 이렇게 또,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부자들의 생각법을, 어, 줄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여러분에게, 에, 부동산, 주식, 경제학서들을 같이 스터디하고 있는데, 어, 세세한 내용은, 어, 각자, 어, 책을, 어, 구해서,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장, 어, 왜 워런 버핏은 월스트리트에서 살지 않을까? 아, 일, 구백 명의 집단, 어, 자살과 묻지마 투자의 공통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구만요. 그래서 상당히 투자는, 아, 조심해야 된다 하는 거죠. 아, 두 번째, 언제나 비극으로 끝난 대박의 역사. 세 번째, 폭탄 늘 개인들이 손에서 터진다. 어, 네 번째, 많은 사람이 열광할 때가 가장 위험하다. 아, 인지부조화라는 거죠. 그래서 어, 착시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에, 모든 사람이 이 열광할 때 어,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이 여러 가지 투자에 있어서 어, 많은 어, 이 조심을 하라는 어, 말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왜 워렌 버핏은 월스트리트에서 살지 않을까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 장에서는 부자들 일 퍼센트의 행운도 바라지 않는다. 어, 부자들은 어, 첫째, 주식회사 어, 바이오데이터의 어처구니 없는 성공 대표적, 어, 대표성 휴리스틱. 네, 잠깐 화면이 예, 절전 형상대로 갔은 걸 미안합니다. 자, 주가를 매일 예측하는 방법은 없다. 기술적 분석. 네 번째, 기술적 분석과 점성술의 공통점, 대표성의 오류. 다섯 번째, 역사상 최고의 펀드 매니저 빌 밀러의 진실. 여섯 번째, 우연한 사건이 더 그럴듯하게 보인다라는 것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사람들이 비밀. 사 장에서는 우리를 낭비로 이끄는 생각의 오류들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는 돈이 저절로 모이는 부자들의 생각법에 대해서 어, 기술하고 있는데 여기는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황당한 예측으로 시장을 움직인 증권 전문가들이 있고요. 어, 조심하라는 것이죠. 두 번째, 목표 금액을 정하는 순간 목표와 멀어진다. 정박 효과, 강박성이 생겨서 대리 역효과가 난다는 얘기겠죠. 세 번째, 우리의 지갑을 노리는 말장난에 속지 않는 법. 프레이밍 효과라고 그러죠. 그걸 갖다가. 그래서 말장난에 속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네 번째, 긍정적 사고를 이용하는 부자들의 노하우에 대해서. 그래서 긍정적 가능하면 사고를 가지라 하는 말이겠습니다. 예, 육 장에는 종잣돈을 가장 쉽게 만드는 법. 일곱 번째, 금융회사는 당신의 심리를 이렇게 이용한다. 어떻게 예, 금, 예, 금융회사들이 이용하는가 살펴보면요. 어, 첫째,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의 꼼수, 어, 소유 효과를 소유 효과를 갖다 노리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두가 칭찬한 코카콜라 신제품이 실패한 이유, 현상 유지 편향이기 때문에 예, 그렇다고 기술하고 있고요. 평가하고 있고요. 세 번째, 금융회사가 당신의 심리를 이용하는 법. 네 번째, 왜 후회만 하고 행동은 바꾸지 않는 걸까? 사후 가정사고. 그래서 행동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팔 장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이 과대평가하면은 실수가 일어날 수가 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아홉 번째, 부자들은 통계를 믿지 않는다. 열 번째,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아, 미안합니다. 갑자기 예, 누가 와서 어, 어, 마중하러 갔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부자들은 통계를 믿지 않는다. 열, 십 장 단순하지만 확실한 부자들의 분산 투자법에 대해서 어, 하고 있고요. 열한 번째 마지막으로 돈을 벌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열여덟 가지 투자 원칙을 갖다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당신의 무의식을 은밀하게 공략하는 어, 뉴로 마케팅에 조심해야 되고요. 두 번째, 한번 걸리면 빠져나올 수 없는 그레이 마켓의 유혹에서 벗어나야 되고요. 세 번째, 재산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열여덟 가지 투자 원칙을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부자들이 투자 생각법에 대해서 모르면 당하는 그들만의 경제학에 대해서 어, 소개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